뭐야 이건? 이건 뭐죠? 어, 이친 이거 뭐야? 점프? 아, 어? 아이고, 아, 야야야야야, 이건 내가 잘못했다. <laughs> 제발 정신 차려! 아, 진짜.
진짜 내 목숨이다 생각하고 진짜 안일하게 하지 말고 집중하고 정신 차리고 여기서 여기 정신만 차리면 호랑이 굴에 끌려가도 정신만 차리면 산다. 여기로 점프했다가 여기로 갔다가 여기로 갔다가 저로 점프 바로 가시고 날아가시고.
<laughs> 아, 잘하시는데? 어, 되게, 되게 잘하시는데? 아니, 모토를 잘 아시네. 정신을 차리면 호랑이 굴에 들려가, 어? 잡혀가도 한쪽 팔만 주고 살아나올 수 있다. 아, 근데 호랑이 만나면 죽어야지. 음. 어떻게 살아? 호랑이 굴 들어가서. 그, 그, 그건 이미 호랑이 굴에 갔다는 건 이미 죽었다는 소리예요. 예. 산채로 끌고 가진 않는다 이 말이야. 어?
하... 암기는 아직 세이브, 나에겐 세이브가 있다.
아, 저 기분 잘 알지. 응. 저 기분 잘 알지. 예. 아니 근데 이 게임 어느 정도 한 사람들은 솔직히 다 인정해야 돼. 누구나 다 저, 저런 걸 겪기 때문에 웃고 넘길 일이 아니야. 저거 돈, 저거 보고 웃는 사람들은 이 게임 해보지도 않은 사람들. <laughs> 해본 사람들이나 이게 그, 그거지. 어? 아, 진짜 처음 사자마자 한 방에 깬 사람이 진짜 대단한 거고. 야, 아니, 아. 아니, 나 여기를 못 넘어가겠어, 지금. 뭐. 또 그러고? 잠깐. 아, 잠깐만. 아이!
욕을 안 할 수가 없다 이거는.
아, 근데 저 말이 맞는 말이야. 내가 이게 제작진이 한국인이니까 지금 봐주고 있는 거지. 안 그랬으면 벌써 그 조상님 만나 뵀거든요. 잠깐.
왼쪽 피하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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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.
기다리고 점프 점프 안왕.
아니 지금 저게 왜 저기서 날아와! 니!
<laughs> 아니, 이 새끼! 아, 나 왜 왔다 갔다 하라고 내 주변에만 이렇게, 어? 아, 진짜. 아, 얘 너무 답답해, 속도가. 좀만 빨랐으면 좋겠어. 더 빨리 떠, 더욱 빨리. <laughs> 아니, 미친. 아, 이건 또 뭐야? 이건 또 뭐야? 아니, 이건 또 뭐야? 아. 와, 나 진짜 가지가지로 한다, 진짜. 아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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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 야, 깼다. 뭐야? 뭐가 와? 야, 뭐야, 이거? 뭐야? 뭐야? 아, 아니, 미쳤나, 진짜. 함정을 넣어놔? 아, 나 진짜 어이가. 아니, 미쳤냐고? 정신병자 게임이야, 이거. 미친 게임 아니야, 이거. 미친 게임 아니야. 아, 나 진짜 존나 어이없네. 너 뭐야, 임마. 꺼져, 임마. 아, 씨. 아, 나 진짜 마지막에 개웃기네. 이렇게 잘 떴을 때 딱 조절해줘야지. 음. 내가 한번 해볼까? 어, 이런 거 있을 때 진짜 여기서 뒤지던데.
아, 진짜로. 진짜로 뒤지면 어떡하냐고. 음? 일어나. 일어나! 오. 깼다! 깼다, 요그라나다! Yes! 아, 아, 쉽구만. 딱 내가 얘기한 대로 한 여섯 시간 정도 걸렸네. Your name, only English. Claim doggy. Record time. 와, 와, 어떻게 한 번도 안 죽고 저기를. 내 기록. 아, 그래도 전세계 삼천삼백십일이다. 아.